여러분들 아마 살면서 지금 제가 말씀드린 단어 안 쓴 분 없으실 겁니다. 에이, 재수없어. 에이, 부정 탔어. 아마 한 번 이상 진짜 살면서 한 번도 안 써봤다라고 하는 사람 댓글 남겨주십시오. 아마 아무도 없으실 건데요. 그만큼 우리가 보이지 않는 이런 운이라든지 재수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해보곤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여러분들이 재수 없다라고 여길 수 있는 일이 오늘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이것들 때문에 바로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네, 오늘도 여러분들을 부자의 길로 안내해 드리고 있는 머찌동 컴퍼니의 대표 머찌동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여러분들 집안에 절대 두면 안 될 물건, 여러분들 정말 재수없게 <laughs> 여러분들의 삶을 정말 운이 없게 만들어줄 그런 물건들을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본격적인 내용에 들어가 볼 건데요. 그 전에 각종 컨설팅 신청, 도서구매, 인터넷 강의 신청 등을 원하시는 분들은 하단 고정 댓글에 나와 있는 링크를 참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절대 집안에 두면 안 될 그 첫 번째 물건은 바로 이 버려진 물건입니다. 얼마 전에 제가 이 물건과 관련된 영상을 올리니까 또 어떤 분들은 참 이렇게 얄밉게 댓글을 달아놓으셨던데 뭐냐면은요. 아유, 나는 밖에 있던 의자 들고 와가지고 집에 놔뒀더니 우리 남편이 매일매일 그 의자 볼 때마다 칭찬하는데 라고 정말 얄밉게 쓰셨는데요. 네, 뭐 물론 잘 하셨습니다. 잘 하셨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말이죠. 여러분들 지금 그거는 나쁜 일을 겪지 않았기 때문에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가볍게 이야기를 하지만은 이런 물건이 아니라 실제 컨설팅을 통해서 저희에게 이렇게 의뢰하시는 분들 대부분은 정말 생사를 오고 가는 나쁜 일들을 많이 겪으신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그런 분들은 다 이런 사소한 것들을 놓치고 그냥 무심히 아 뭐 그냥 신경 안 쓰고 살아도 돼 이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인생의 뒤통수를 맞게 되는데, 그것은 뒤통수가 아니고요. 사실은 여러분들의 부주의와 몰랐던 그런 것들 때문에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 절대 운적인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사소하게 넘기면 넘길수록 여러분들 보이지 않는 등에 차곡차곡 정립되어 있고 언젠간 그것은 여러분들의 삶을 짓누를 만큼 무거워진다라는 것 꼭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니, 너 얼마나 살았다고 그런 얘기를 하냐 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은 물론 저는 그만큼 여러분들만큼 살아보지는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저보다 나이 많으신 분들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겠지만요. 하지만 그렇게 해서 잘 되지 않은 분들을 너무나 많이 봐왔기 때문에 여러분들보다는 아마 더 정말로 많이 봤다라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소신껏 말씀드리니까 잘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는요, 마음이 안 내키는 물건들입니다. 이 마음이 안 내키는 물건들은 뭐 밖에서 들여오는 것들도 있을 거고요. 여러분들이 그냥 오늘 옷 사러 갔는데 아, 옷은 뭔가 좀 사야 될 것 같고 그래도 몸에 뭔가 마음에 확 드는 건 없어. 하지만 그래도 난 사야겠어 라는 그 마음 때문에 하나 이렇게 옷을 사오거나 뭔가 물건을 사온 적이 있을 겁니다. 하지만 막상 집에 딱 들고 와보니까 어찌나 우리 마음은 참 야박합니까? 아유, 요거 참 뭐 눈에 띄지도 않고 그냥 막 이렇게 구석에 처박히게 되죠. 그러면서 서서히 그냥 먼지가 쌓여가게 됩니다. 그런 것들은 당연히 집안에서 정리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집안에 두면 안 될 것 중에 뭐가 있다고 했죠? 바로 이 죽음과 관련된 거죠. 우리가 손대지 않으면은 사실상 물건은 죽은 것과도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매일 정성을 들이고 매일매일 내가 이렇게 귀중하게 대한다면은 그 물건에도 정성이 깃드는 게 바로 사람의 능력인 겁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 마음에 내키지 않는 물건 들여왔다 그러면은 뭐 과감하게 주변에 나눠주시거나 버리시면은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로는요, 바로 날카로운 물건이죠. 이 날카로운 물건들 대표적인 거 뭐가 있죠? 바로 주방의 칼입니다. 제가 아마 이거는 예전, 예전에 좀 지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날카로운 물건이라고 했을 때 주면 안 되는 선물 중에 하나가 바로 칼이었습니다. 부모님들 같은 경우에 자녀가 결혼했다든지 이제 뭐 딸이 시집 갔을 때 이렇게 칼 세트를 선물하는 경우도 가끔 있습니다. 정말 이건 독일에서 나온 정말 유명한 칼이야 라고 <laughs> 세트채로 사주시기도 하지만은 사실 이거 운적으로는 정말로 좋지 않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말씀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여러분들 잘 되라고 선물을 주는 거지 않습니까? 하지만 이게 실질적으로는 안 되라고 주는 물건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주지 말라는 겁니다. 어찌됐건 간에 이 날카로운 물건은 선물을 하는 것도 좋지 않고요. 집에 드리는 건 역시나 좋지 않다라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네 번째로는 말이죠. 이게 오늘 아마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리고 싶은 것 중에 하나인데요. 바로 이 갑작스러운 이익입니다. 이 갑작스러운 이익이 뭔지는 아마 다 아시겠죠? 지금 여기 사진에 보이는 것처럼, 네, 아마 많이 해보셨죠? 복권입니다. 아마 다들 많은 분들께서 하, 이번 주에 한번 로또를 사면 뭔가 될 것 같아 라고 해가지고 또 사러 갔다가 이렇게 뭐 토요일 저녁에는 또 종이를 이렇게 구겨버리고 버리곤 합니다. 하지만 설령 여러분들이 된다 한들 그 돈 여러분 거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정말 지나가다가 돈이 이제 막 길을 잃어가지고 갑자기 막 눈이 뒤집혀가지고 나한테 들어온다 한들 그 돈은 절대 내 돈이 될 수 없습니다. 왜냐고요? 아무리 여러분들 통장에 꽂힌다 한들 그것을 여러분들이 담을 만한 마음의 그릇이 돼야 그 돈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일억도 관리를 못하는 사람이 갑자기 백억이 들어온다? 절대 그 돈 유지할 수 없게 될 겁니다. 그거는 뭐 네가 있어 왔냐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은, 네, 물론 그런 돈 뭐 잃어본 적은 없습니다만은 수많은 부자들이, 잘된 부자들께서 이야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겁니다. 갑작스럽게 들어온 이익에 대해서는 항상 주의를 하라고 하는 거죠. 누군가가 나에게 어떤 대가도 없이 뭔가를 주게 된다라고 하면 일단 한 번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아마 물론 누가 정말 선심을 가지고 이렇게 마음을 베풀 수는 있겠지만, 하지만 여러분들 살아보셔서 아시지 않습니까? 이 세상에 그렇게 정말 순순하게 들어오는 게 생각만큼 많지는 않습니다. 뭐 물론 감사하게 들어온 물건들은 감사하게 여기면 되겠지만, 그게 아니라 뭔가 미심쩍다 싶은 거는 아 좋다 하고 막 받지 마시고요. 한 번쯤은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의 것으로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이 절대 집안에 두면 안 될 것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드려봤습니다. 여러분들의 집에는 몇 가지가 있습니까? 오늘 지금 당장 정리를 해보시고 정리하신 분들은 뿌듯한 마음으로 댓글을 달아주시면 정말 많은 분들에게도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 우리는 이렇게 물건을 집안에서 버리기도 해야 되고요, 얻어오기도 해야 되고 또 나눌 줄도 알아야 됩니다. 하지만 그렇게 나눔이 있기 이전에 여러분들이 온전해야 된다는 사실, 여러분들이 부유하고 풍족해야 된다는 사실을 한 번 더 강조해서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엔 더욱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새롭게 이사를 가는 날, 여러분들이 새롭게 사업을 시작하는 날, 그리고 집수리하는 날 모두 다 풍수의 영역입니다. 대통령 풍수자문의 마스터님의 지혜와 그리고 사 대째 내려오는 저희 가문만의 특별한 방법으로 여러분들에게 택일단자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택일단자 신청하는 방법은 저희 머찌동의 멋진 공간이든 천성조 명품 풍수 채널이든 두 채널의 영상을 보시게 되면은 밑에 하단 고정 댓글에 이렇게 고정 댓글이 나와 있습니다. 이 고정 댓글에 밑에 더보기를 눌러 보시면은 이렇게 쭉 내려가셔서 택일단자 신청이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하시게 된다면은 바로 홈페이지로 들어가게 되고요. 택일단자에 대한 간단한 안내사항과 택일단자 견적이 안내되어 있습니다. 다 확인을 하셨다면은 컨설팅 신청을 누르겠습니다. 그러면은 컨설팅 신청 페이지가 나오게 되고요. 밑에 여러가지 인적 사항들 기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사든 개업이시든 집수리든 그리고 이장을 하시는 분이든 꼭 저희 머찌동 컴퍼니 그리고 마스터님의 지혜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삶을 평안하게 이끌어 가시길 간절히 기원하겠습니다.